뭐 드세요? 저 운전시키고.
아, 아니. <laughs> 얼음, 얼음.
얼음이죠. 아니 어떡하지? 저만 오더 내는 것 같으니까 한번 1번님 의견 한 번만 내봐요.
우선, 우선, 아, 멘붕 왔어.
예. 아니 멘붕 의미 제가 온 것 같은데요?
앞에도 연배 되게 있어 보이는데, 목소리는.
그 목소리로 그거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 누님 저보다 몇 년 더 하셨는데 뭐 없습니까? 그 법칙 같은 거, 생존 법칙.
<laughs> 멘붕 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뭐 어디 찍었어요? 아, 안 찍었네.
근데 찍으면 따라갈게요.
저를 따라오신다고요?
네.
많이 힘들 텐데. 그러면은 여기 Getaway 갑시다. Getaway 어때요?
아, 네네.
갑시다. 1번이 집이에요?
네, 집이에요.
집에서 하실 정도면 많이 하시나 봐요?
하나죠? 아, 아니요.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많이 안 하는데 배그는 사놨다.
아, 이거 그냥 돌려서 쓰는 거라서, 아이디를.
그럼 뭐 실력이 이거 뒤죽박죽 있겠네요?
네.
호호.
뭔가
일단은 다 친구분들 다 못하게 빌어야겠네.
그냥 원래 그냥 샀는데 안 쓴다고 해서 그냥 너 쓰라 그래서 그냥 받은 거라.
예. 일단은 사람이 옵니다. 사람이 와요.
그렇겠죠? 음,
사람이 왔었는데,
어, 그런 거 같은데? 지금 클리어에,
여기 내렸어. 여기 내렸어. 그래서 일단은 파밍하고, 이게 빠르게 파밍하세요. 빠르게. 빨리 보셔야 되니까.
네. 뭐야, 여기 옥상인데? 하나,
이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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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니, 왜 총알이 나가노?
어? 어, 깜짝아.
아, 죄송, 죄송.
적 없는 거죠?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이거 그 뭐냐, 탭 누르고 가져가다가 싸버렸어. 죄송, 죄송.
여기 템 잘 나온다.
그거 템 잘 나온다고요? 왜 저는 안 나오죠?
아닌가?
그쪽에 다 갔나봐.
<laughs>
파츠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어, 손잡이요.
손잡이 나도 없는데. 손잡이 구하면 일단 드릴게요.
자기장 저희가 가야 돼요.
예, 오케이, 오케이.
혹시 큐비유 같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야야, 그거 맞죠? 그거 반저격.
네.
오케이, 오케이. 큐비오 발견했는데,
네.
제가 낄게요, 이거는. 저도 반저격이 필요해갖고, 나중에 하나 더 나오면 말해드릴게요.
아, 네.
역시 3배랑. 일단은 여기 앞에 집이 있는데 여기 털리면 안 되거든요. 왜냐, 털리면 근처에 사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오토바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이게 빠르게 한번 훑어보세요, 여기 안에.
네.
하, 어디 가지? 일단 여기 그냥 한번 중앙으로 그냥 바로 들어갈까요?
그게 낫지 않을까요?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그건 지금 빠르긴 한데 그 파밍 다 했으면은 뭐 상관없긴 한데.
얼추 웬만한 건 다 파밍한 것 같은데.
예. 전 아직도 배가 고파갖고.
약? 약 <laughs>
그게
넣었어? 어, 엄마.
No problem, no problem. 걱정하지 마세요. 뭐 드세요? 저 운전시키고.
아, 아니. <laughs> 얼음, 얼음.
얼음이죠. 얼음이면은 괜찮아. 혼자 맛난 거 먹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아, 깜짝아.
아이, 아, 깜짝아.
예, 아유, 아, 놀래키고 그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우리.
엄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그냥 갈게.
어,
아니 길이 너무 험난한데 이거?
너무, 여기 기름도 별로 없는데요?
아야, 그래도 이렇게
아닌가?
험난하게 가면은 뭔가 보답이 있을 거야 아마. 뭔가 있겠지. 이거 뭐야? 이게 있으면 안 되는데.
엄마.
여기서 한번 스리슬쩍 훑고 걸어갈까요 한번? 아, 여기 털렸다.
네.
아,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털렸는, 저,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연료 없어요. 연료 없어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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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연료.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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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일단 숨어.
어디에 있어요? 아, 확인, 확인.
죄송. 아, 이게 너무 집중한다고 말을 못했네.
어,
죄송합니다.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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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오고 있거든요. 제가 위치 계속 브리핑할게요. 아직 멀었어, 멀었어. 여기까지 수류탄 못 던지거든.
뒤로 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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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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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양각 잡는 거 아니야?
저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저 W로 뛰세요, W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따라, 저 따라. 일로 도망갑니다. 구태, 구태, 와리가리, AD, AD. 일로 오세요. 일단 위로 올라갑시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한 명 길리 입었거든요.
아,
응. 와리가리, 와리가리, AD, AD. 여기 나무 뒤까지 가면 돼. 근데 여기도 지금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어디?
<laughs> 음,
아니, 어떡하지? 저만 얻어내는 것 같으니까 한번 1번님 의견 한 번만 내봐요.
우선, 우선, 아, 멘붕 왔어.
예. 아니, 멘붕 의미 제가 온 것 같은데요?
앞에도, 아니, <laughs>
아니 너무 없는데 뭐가?
저 집으로 가야 되나?
집으로요? 아닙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 기다려, 기다려.
아, 어디 가요?
일단 뜁시다. 일단 여기 털려있어. 지금 어디서 우리를 보고 있을 거야 아마.
아, 저기 살려있어.
우리 뛰고 있는 거를. 그래서 아마 우리 멈추는 순간 딸 수도 있어.
아, 오빠 화내지 마.
오, 스트레스 받아.
아, 스트레스 받지 마.
그 옆에 남자친구분은 뭐 하고 있어요? 게임.
피파요.
아, 피파요? 다행이네. 그 같이 배그 했으면은 나 욕 많이 먹겠는데. 일단 여기 있읍시다. 다음 자리 한번 보고 거기 중앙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 약 어떻게 되세요? 저 2일 있습니다. 2 구상 한 2개.
저 키트 하나, 드링크 하나, 구상 6개.
그 좀 그 얻을랬지만은 못 얻겠네.
<laughs> 어저께 없어요.
예. 아, 이거 오히려 또 가야 되네.
뒤로 가야 돼.
와봐, 와봐. 일로 갑시다, 일로. 그 죄송합니다. 그 제가 중간에 반말하는 거 이해 좀 부탁드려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저보다 연배 많으실 것 같아.
그쪽은 몇 살입니까?
여덟이요.
스물?
네.
그 저만 따라오세요, 누님.
아, 아.
이거 절벽으로 갑니다.
연배 되게 있어 보이는데, 목소리는.
그 목소리로 그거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 선입견이 선입견. 저 많이 어려요, 많이.
아직 변성기가 덜 된 건가?
변성기가 덜 됐다기보다는 빨리 온 거죠. 많이 빨리 왔어. 근데 뭐
그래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라고요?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그럴 수는 있는데 어쩔 수 없어. 가긴 가야 되니까. 이거 어떡하지?
너무 엄폐할 게 없잖아.
아이씨. 그 누님 그 저보다 그 몇 년 더 하셨는데 그 뭐 없습니까? 그 법칙 같은 거, 생존 법칙.
<laughs> 멘붕 왔어.
그 제가 좀 그 멘붕할 질문을 하긴 했지만은 이거를 이겨내셔야 돼요. 일단 그냥 들어가죠. 여기 뭐 열려있으니까 없겠지. 닫혀있으면 오히려 이상한 거야, 맞죠?
어, 저기 위에, 위에, 위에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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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 빨랑.
저기 나무. 저 위에 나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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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에 집에 집에.
천장! 천장.
디디디디.
아야, 왜, 내 뒤 들어야 어.
빼빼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번 하지 마세요, 이번 하지 마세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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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한 명 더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엄마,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여기 앞에.
아니, 바로 앞에 거기 있는 나 저기 멀리 앞 바로 앞 봤는데.
아니, <laughs> 죄송해요.
아니, 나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그 죄송합니다.
아, 쟤 살렸겠다. 죄송해요.
그거 좀 잘한 척 했지만은 너무 못했네 내가.
아니, 죄송해요.
그 죄송하고요 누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엥.
아, 난 너무 못했네.
앞에 길리.
난 아무것도 안 보였어.